안녕하세요, 광족들입니다.
안녕하세요, 광복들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옷을 정상적으로 입고 나타났네.
그니까.
<laughs>
근데 덕후가 제 옷 훔쳐가서 제 옷 입고 있어요.
이게 아주 따스워 얘. <laughs> 아무튼 오늘 왜 이렇게 모였죠?
어,
오늘 한 해를 또 시작하는 김에 지난 영상들을 한번 둘러봤어요.
맞아요.
시청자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명장면 10개를 순위를 매겨서 10위부터 한번 볼 거거든요.
10위부터!
너무 기대되지 않아?
맞아 맞아.
그걸 보면서 리뷰를 하겠습니다.
10위 볼게요.
맞아요. TOP 10 광자 야동!
나
길거리에서도 야동을 보냐?
실제로는 야동 안 보잖아요.
그건 모르는 거지.
그건 진짜 모르는 일이다. 남잔데?
나는 안 봐요. 난 절대 안 봐요.
우리한테도 야동 보여줬었잖아.
그거 야동이 아니야!
내가 할 말이 있는데 가만히 있을게.
아,
아, 이때 무인도에서 내가 이거 먹을 거 우리 덕후한테 주려고 모아놨잖아.
그래. 아, 그 계란 구할 때 그 장면이네.
아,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근데 너희는 왜 나한테 다 시켰어?
그때 네가 맛있는 거 다 먹었잖아. 거미에다가 버섯에다가.
근데 이게 민망했을 장면이 이게 사실 CG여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저렇게 소리 지르고 미친 사람처럼 하는 기분 어땠어?
<laughs> 맞아.
아이, 그래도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그래?
요즘 가식 떨면 안 된다고.
그래. 진실성 있게 가야 돼.
그래도 다행히 주위에 너희들밖에 없어. 진짜 부끄러워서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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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
혼자 땅에 흘린 거 다 주워 먹고 맞지? <laughs> 우리는 그냥 껍데기 그 바다 포동가 그거 막 이거 있잖아.
나무?
젤리 그거 우리는 껍데기 있는 건데.
맞아. 거기 가는 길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랬는데.
맞아. 진짜 힘들었어.
추억이다 이제 추억, 그지?
그치, 추억이지.
그래, 다음 뭐지?
다음 영상?
다음 영상은 아, 이때 그거네. 내가 스마트폰 만들고 망가졌을 때.
아,
그래, 자전거 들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돌리고 막 그랬었잖아.
맞아, 맞아.
그걸 왜 그래?
그 자전거면은 솔직하게 말해서 핸드폰 8개는 샀지. <laughs>
여기서 너희들이 나한테 휴대폰 일부러 숨겨서 줬잖아.
그래.
감동적이지.
감동적이었지.
다 알고 있었어?
감동적이었어? 아, 그래?
응.
네 여름에 겨드랑이에 털이 저래 많았어?
그러니까 냄새 날 것 같아 저기.
나 맡아봤잖아 우리.
너희 맡아봤잖아.
아, 맞아. 최악이야 최악.
인간의 향기가 아니지.
인간의 향기? 인간이 아닌 뭐야?
Top 7.
보고.
아, 그 우리 걸그룹 한 그 장면.
아, 저때 진짜.
저 일부러 노출시켰지.
그러니까 동산이 이거 일부러 이렇게 싹 풀리는 거야, 알지? 동산이가.
너 저거 걸그룹이라고 여자라고.
그래.
여잔데 너.
아니 그래서 내가 모자이크 했었잖아. 이렇게 모자이크 냈잖아. 그 시청자들 눈도 이제 좀 보호해줘야지. 눈 베리면 안 되니까.
이미 배렸어. 저 네 명 꼬라지 봐봐. 저 비주얼 봐봐. 이미 갔어.
아,
시청자들 눈 갔어 이미. 뭘 보호를 해줘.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Top 6.
덕후 살 뺐을 때.
아,
아, 맞아 맞아. 그때 그 시노부 구해주는 장면인가? 이 장면이?
음, 맞아, 맞아.
맞지?
이때 뭐야, 아주 수고를 해줬지.
그래 그 맞아.
재필이 형이 아주 수고를 해줬어.
음,
와가지고 덕후 연기 해주고.
어떻게 이거 그 옷도.
어.
<laughs>
아! 너의 목소리가 <laughs> 들려.
되게 열정적으로 뛰는데 막상 이거 뛰는 그 높이가 신노부냐 잘생김이냐 신노부냐 잘생김이냐 고민하다가 결국
너 잘 안 띄어져. 이제
신노부로 결정했어. 뛰어들었어. 와.
와, 정말 이건 잘 찍었다. 정말 최고다.
진짜
너와 함께라면 지옥 끝까지 갈 수 있대.
그래, 저렇게 대사 치는 거면 거의 63빌딩에서 떨어지는 거지.
<laughs> 근데 현실은 2층이잖아.
<laughs>
<laughs>
와, 막 늘어나.
점점 부푸는데?
저거 그거지? 바운드맨.
어,
어,
어땠어 이때? 넌 살 뺄 생각 없어? 잘생겨진다면?
지금이 좋아.
지금이 좋아?
너는 언제 좀 잘생겨질 거야?
나? 난 지금도 잘생겼잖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Top 5.
아.
이거 그 동산이 그거잖아. 뭐 경품 당첨됐는데
어.
어.
이거 그 분장해가지고 그 4인만 된다 그랬던 거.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우리가 가족 돼가지고 간 거구나.
그래,
광자가 할머니 분장하고 내가 아빠 분장하고.
재밌었어. 우리 이거 실제로 가는 길에 차 사고도 났잖아.
그래, 아주.
맞아.
아, 진짜 마음 아팠어.
뭔가 엄청 되게 힘든 상황이었는데 웃고 열심히 했다, 우리.
맞아.
근데 누구는 웃지 못했어.
아,
그 바로 PD님.
피디님 웃지 못했지.
요 앞에 계시는데
계속 눈물을 흘리고 계시더라고. <laughs> 다음 거 4위.
Top 4.
동동이.
아, 이때 그 광순쌤이랑 선생님들이 동산이 동동이 집 만들어 주려고 일부러 내쫓은 거잖아. 맞지?
음,
저때 그 텐트 같이 사기로 했는데 광순쌤은 자기 산타복 산다고.
<laughs>
하면서 자기 등장하잖아, 알지?
광순쌤이 알고 보면 저래 착하대.
그래, 착한데 자기 산타복 산다고 돈을 안 내시더라고.
아, 그런 거였구나.
얼마나 착해서
그런
해벌레벌 허벌레벌레 하면서 저기 나오잖아.
아이들을 위해서.
보이지? 자기 산타복 산다고.
뭐라고?
아, 아니.
흐물르물르물이 아니라 흐무르무르물이야.
아,
어? 한번 해줘.
흐부르부르.
봐봐, 광선생이야.
어,
광선쌤 맞는데.
아니야, 성대모사 한 거야.
진짜 잘해.
근데 너 교장쌤 닮았다.
나? 아니야.
너 아니지?
광선생.
어?
TOP 3.
아휴, 저 검은 망치.
아, 건망치.
착하게 생겼네 실제로는.
그니까
실제로는 <laughs>
너무 착해서 나쁜 연기가 안 되는 사람인데.
약간 제2의 자아를 뿜어낸 게 아닐까 저때.
친구들을 위하여. 저거 사실 재촬영한 거였잖아.
그치.
원래 다른 엔딩이었는데 광자가 희생하는 걸로 바꾸자 해가지고 재촬영해서 다시. 동산이는 가발 쓴 게 나아 평소보다.
그건 그래.
맞아 맞아.
캐릭터도 있지.
봐봐. 지금 이 모습이랑 가발 쓴 모습.
써봐.
자, 이 모습이랑 가발 쓴 모습.
아, 이 장면 시황이가 100번 다시 보기 했다며.
아유 귀여워.
자기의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잉소같지?
잉서 같네.
잉소같지?
왜 이러는 걸까요?
너 잉소가 짤 거잖아.
아니다, 진이다.
<laughs>
나 삶은 좀 좋다. 나 니 진짜 좋아한다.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 니 진짜 좋아하거든. 나 진짜 좋아한다.
하지마, 부끄러워.
흰소같이 그거 하려고 그러지. 내가 모를 줄 알고?
아니, 너 진짜로 니 많이 좋아한다.
와, 근데 이때 하늘 진짜 이쁘다.
속았지가 아니.
아니, 난 둘이가 더 이쁜데.
이리 이리 이리.
아!
장기자랑 저때 그래.
맞아. 장소 섭외한다고 힘들긴 했어.
어,
장소 섭외하느라 힘들었지.
카시에.
그 악기 두드린다고 힘들었지.
맞아.
촬영한다고 힘들었지.
힘들었지.
저기 뭐야 그 빛 조절한다고 PD님하고 그 사장님하고 엄청 힘들었지.
맞아.
거기다가 여기 뭐야 2시간인가 3시간 동안 비워주셨어 우리 때문에.
맞아 맞아.
어, 맞아.
그것 때문에도 이게 죄송했지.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왜?
왜?
또 시작했다, 또 시작했다.
우리가 저렇게 많은 촬영을 했었구나.
누가 들으면은 뭐. <laughs>
뭐 이제 끝나는 줄 알겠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1년 동안 많은 촬영을 했고 그 덕분에 이제 많은 따뜻한 관심도 받고 그리고 또 이게 우리뿐만이 아니라 연기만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잖아.
예. 맞아 맞아. 맞지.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하고 이제 1년 지났다.
진짜.
아, 딱 1년.
근데 이제부터 시작이지.
그치. 더 재밌는 걸로.
음.
다음 내년 1년에도 내후년에도 이러고 있을지 우리가 모르는 거야. 여기서 한 명 더 추가되고 막 여러 명 추가될지 아니면 여기서 몇 명이 사라질지
그렇지 그렇지.
어.
아!
아무도 모르는 거야.
뭐야, 서바이벌 시작하는 거야?
살아남기.
진짜 살아남기.
살아남기.
광족들 내에서 살아남기.
광족들 살아남기.
<laughs>
<laughs>
그럼 차렷!
자, 모두 인사.
구독자님들에게 경례!
경례?
어?
경례? 이거?
어.
<laughs>
구독자님들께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